파트너 없이 홀로 앉아있는 이 남자. 그는 바로 드래프트 무대에서 리드미컬한 팝핀 댄스를 보여준 오윤석. 사실 그는
여자 커플, 여자 커플 되게 기대했습니다. 형님이다니. <laughs>
오윤석을 실망시킨 파트너 형님의 정체는 바로 남성미 넘치는 한국 무용수 이동준.
저는 남자, 남자 나오고 싶었어요, 진짜로. 네.
아,
시간을 거슬러 전지훈련 첫째 날, 이 운명을 예견한 듯 나란히 앉게 된 두 사람.
인연인가? 소품을 사용하게 된 게 부채로 됐는데 동준 형님 같은 경우는 부채로 드래프트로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.
저도 부채는 피하고 싶었어요, 솔직히. 이제 저희가 선택권이 많이 다양하지가 않아서 부채를 선택하게 된 거죠.
안무를 맞추기 전 노래를 먼저 들어보는데,
저는 솔직히 이 노래를 처음 들었어요.
이들의 미션곡은 바로 Live for the Night.
일렉이랑 이제 덥스텝 같은 느낌인데 솔직히 저 개인적인 걸로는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한국무용 하시는 이제 동준 형님 같은 경우는 이런 음악에 추는 걸 처음 접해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려웠었습니다.
아, 멘붕? 안녕하세요. 저희는 바둑알 커플 흑도래
오윤석, 백도래
이동준입니다.
근데 유리하겠다. 한국무용이니까.
아, 저 부채니까. 소품을 직접 선택하셨죠.
아, 그치.
네, 시작하겠습니다. 오케이, 고.
I live for the night, I live for the lights, I live for the heights till I'm free falling. I live for the night, I live for the lights, I live for the heights till I'm free falling.
아우. 오.
아우, 존재감이 확실히
어, 그러니까.
둘 다 잘했네.
둘 다 잘하셨다.
아, 정말 훌륭한 무대였어요.
우리 김예지 씨가 지금 건강이 많이 안 좋다고 했는 거에 반해서 표정이 너무 여유로웠어요. 꽝당 씨는 무대를 너무 즐기고 몰입을 하는 게 보였고 댄스포츠와 street을 적절히 배치를 해서 자연스럽게 흘러갔던 것 같아요. 두 분의 춤에 있어서 poppin은 poppin대로 한국무용적인 요소대로 아주 밸런스가 잘 맞춰져서 굉장히 몰입할 수 있는 무대였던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네.